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벤츠 전국 딜러사 할인율과 재고를 취합하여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콘텐츠가 수시로 업로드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벤츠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빠르게 안내 드립니다. A클래스 이십육 년식으로 변경 예정입니다. 이번 달부터 물량 풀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십오 년식 모델은 거의 다 끝나 재고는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빠르게 문의 주셔야 선점 가능합니다. 해치백과 세단 모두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A클래스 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에이 이백이십 세단 이십오 년식부터요. 에이 이백이십 세단 이십육 년식까지 최소 백만 원부터 최대 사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C클래스 이십오 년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방가르드, AMG 라인 모두 재고 여유 있어 원하시는 색상으로 이번 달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C클래스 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씨 이백 아방가르드 육백삼십만 원, 씨 이백 AMG 라인 육백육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E클래스 전체 모델 이번 달 물량 좀 더 여유있게 풀렸습니다. 항상 부족했던 이삼백 AMG 라인도 재고 여유 있습니다. 지난달까지 인기 색상의 경우 일 개월 이상 대기 필요했지만 칠월 안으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E클래스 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 이백 아방가르드 모델부터 이 이백이십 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모델까지 최소 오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칠백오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S클래스 할인율 더욱 높아져 이번 달 구매 적기입니다. 즉시 출고 가능하지만 색상에 따라 금세 소진될 수도 있는 재고도 있어 빠르게 문의 주셔야 선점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S클래스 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에스 삼오공 디 모델부터 에스 오팔공 포매틱 롱 모델까지 최소 천구백칠십만 원부터 최대 삼천삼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 포매틱 모델 이천백칠십만 원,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포매틱 모델 이천칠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CLA, CLA 이오공 이십오 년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프로그레시브 모델은 당분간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재고도 없습니다. AMG 라인 판매되고 있습니다. 재고 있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CLA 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오공 포매틱 프로그레시브 쿠페 모델 사백육십만 원, CLA 이오공 AMG 라인 포매틱 모델 오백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CLE, CLE 이백 사오공 재고 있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CLE 이백 까브리올레만 재고 극소량 남아 있는데요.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셔야 합니다. 나머지 CLE 이백 쿠페, CLE 사오공 쿠페, 컨버터블은 재고 여유 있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CLE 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백 쿠페 모델부터 사오공 포매틱 까브리올레 모델까지 최소 이백오십만 원부터 최대 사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GLA 이십오 년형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재고 여유 있어 원하시는 색상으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GLA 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오공 포매틱 AMG 라인 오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GLB 이십오 년식 가솔린 모델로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화이트, 블랙, 그레이 위주로 재고 남아 있는데요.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GLB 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이오공 포매틱 모델부터 삼오 AMG 포매틱 모델까지 최소 오백만 원부터 최대 칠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GLC 이십오 년형으로 할인율 높아졌습니다. 가솔린 일반형 모델과 쿠페형 모두 재고 있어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아방가르드 모델 판매량이 높다 보니 조기 소진될 수 있는데요. 빠르게 문의 주셔야 원하시는 색상으로 선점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GLC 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모델부터 이백이십 디 포매틱 모델까지 최소 오백만 원부터 최대 오백칠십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GLE 이번 달 타겟 차종입니다. 이십오 년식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재고 여유있게 늘어나 할인율도 동반으로 늘었습니다. 원하시는 색상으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GLE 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삼백 디 포매틱 모델부터 오십삼 AMG 포매틱 플러스 쿠페 모델까지 최소 사백칠십만 원부터 최대 천삼백만 원까지 할인되고 있습니다.
GLS 이십오 년식 가솔린 모델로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GLS 사오공, GLS 오팔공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있습니다. 하지만 입항 물량이 줄고 있어 재고는 소량만 남아있는데요. 차량 선점을 위해 빠른 대기 추천드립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GLS 칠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사오공 포매팅 모델 팔백만 원, 오팔공 포매팅 모델 구백오십만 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벤츠 전기차 이큐 시리즈는 남아있는 재고만 판다는 느낌으로 가져오고 있어 입항 물량도 많지 않습니다. 재고 상황도 유동적이라 문의 주시면 문의 주신 시점에 재고 여부와 할인 조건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벤츠의 경우에는 자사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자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